출애굽기 이십칠 장. 어, 오늘은 번제단과 성막뜰에 관한 내용입니다. 번제단 역시 시띠나무로 만들어서 놋으로 싸는데요. 중요한 건 정사각형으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아, 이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하다는 것을 상징하고 또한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성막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마주치는 게 번제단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죄부터 해결하라는 의미죠. 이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어, 죄인이 의로워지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의지할 때 의롭게 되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지요. 번제단의 크기와 모양을 정해주신 건 그렇다 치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 어, 제단의 놋그릇 이런 것까지 지시하시는 하나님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하나님의 세밀하심이 놀랍다고 할 수도 있지만 대그룹 회장님이 직원식당 밥그릇까지 참견하는 느낌이 든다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세밀하심 덕분에 우리가 구원 지식을 얻었다는 것을 아십니까? 실제로 성막에 대한 지시를 받느라 모세가 산에서 안 내려올 때 이스라엘 자손들은 산 밑에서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자기들을 출애굽시킨 신이라고 불렀죠. 근데 이렇게 하는 거는 고대 근동에서는 흔한 행동이었어요. 그러니까 고대 근동에서는 우상을 만들어서 자기들이 원하는 능력을 가진 신으로 등극시켜서 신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한 짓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기 때문에 저지른 짓이었죠. 하나님이 자신이 어떤 분인지 이렇게 자세히 알려주지 않았다면 우리도 저들과 다르지 않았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이렇게 성막의 도면을 일일이 자세하게 지시하신 이유는 그 안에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할 것인지 그 방식이 그대로 들어있기 때문이죠. 이것을 빈틈없이 알려주지 않는다면 영혼까지 타락한 인간이 그 하나님의 구원 지식을 어떻게 오염시킬지 아셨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신 거죠. 그래서 모세한테도 계속 산에서 내가 보여준 모형대로 만들어라. 이 율법처럼 지켜라. 이렇게 계속 말씀해가면서 알려주신 것이고요. 그러니까 성막에 대한 자세한 지시는 죄로 오염된 인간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생각해야죠.
자신이 살 집이라서 열심히 설계 도면을 알려주신 게 아니라 이것이 인간 구원에 대한 전체 그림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구원할 인간이 이스라엘이 전부라면 이렇게까지 하실 이유는 없죠. 하지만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아서 열방을 구원할 계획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이스라엘을 넘어서 열방으로 나아갈 때 이렇게 정밀하고 세밀하지 않으면 이방 민족들이 자신들의 신과 섞어서 이 구원 지식을 엉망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치밀하게 준비하시고 말씀하신 거죠. 창조는 일주일 만에 하신 것에 비해서 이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는 것은 얼마나 손이 가는 일인지 설계 도면을 설명하는 하나님으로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과 열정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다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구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성막 뜰과 울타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구 절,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백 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십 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아멘. 성막의 울타리를 세마포로 칠하는 말씀인데요. 그 길이는 남북으로 각각 사십오 미터, 동쪽과 서쪽에 이십이 점 오 미터, 높이는 이 점 이오 미터. 밖에서 성막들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높이죠. 들어가는 총 세마포의 길이는 약 백사십 미터가량 됩니다. 그리고 이 세마포 울타리의 폴대 역할을 할 놋기둥을 총 육십 개로 하라는 건데요. 놋기둥 역시 싯딤나무로 만들어서 놋으로 입히라는 거죠. 세마포 울타리는 성과 속을 구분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 세마포를 지탱하는 것이 놋기둥입니다. 그래서 놋기둥이 사라지면 세마포 울타리가 무너지고 성과 속의 구분은 사라지게 되죠. 이 놋기둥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으로 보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예수께서 대속의 죽음으로 성과 속의 경계를 없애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완전히 열어놨기 때문이겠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대속하실 때 지성소의 휘장만 찢어진 게 아니라 세마포로 만든 성막 울타리도 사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수께서 세마포에 싸여 장사 지내고 무덤에서 부활하실 때 성과 속을 구분하던 성전들의 세마포 역시 철거된 거죠.
십육 절입니다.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아멘. 이 말씀은 그 성막뜰 그 정문에 설치되는 휘장의 문양을 말하는데요. 이거는 이십육 장에 성막의 하늘을 덮었던 그 이 천막, 성막 그 하늘 문양과 같은데 거기서 천사의 문양만 빠졌습니다. 원래 천사는 아담이 에덴에서 쫓겨난 후에 생명나무 길을 지키던 존재였죠. 천사가 있다는 건 죄인이 그곳에 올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성소의 휘장과 하늘의 천사 문양을 새긴 건 지성소와 하늘은 못 온다는 거예요, 죄인은. 그런데 지금 천사 문양을 제외시킨 하늘 문양의 휘장을 성막들의 정문과 성소의 출입구에 달았습니다. 이거는 죄인들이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뜻이죠. 천사가 없으니까 와도 된다, 이 얘기죠. 오늘의 본문 하이라이트는 저는 십삼 절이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십삼 절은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성막들의 정문을 동쪽으로 내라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는 성막은 서쪽에 있고 출입문은 동쪽에 내라, 이런 건데요. 인간이 에덴의 동쪽으로 쫓겨났기 때문에 성경에서 동쪽은 인간이 쫓겨난 땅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쫓겨난 인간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려면 반드시 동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요. 지금 하나님께서 출입문을 동쪽으로 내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얘기죠. 쫓겨난 아담의 후손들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열렸다는 뜻이죠. 아, 저는 이 성소에 들어갈 수 없는 일반 백성들이 이 출입문에서 엄청 은혜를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성막에 숨겨진 의미와 상징이 대단하기 때문에 이것을 알려주는데 사십 일이나 걸린 거죠. 인간의 구원 계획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계시가 성막 안에 다 들어있지만 이 실체가 와야 이 상징이 뭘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 상징이 왜곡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혈을 기울여서 이 성막에 대해서 가르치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걸 생각하면 모세한테 하루에 한 가지씩 가르치셨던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이런 왜곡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모세에겐 모형도 보여주셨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궁금한 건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지시하면서 언제까지 하란 말씀이 없다는 거죠. 보통 뭔가를 만들려고 할 때는 언제까지 만들라는 말을 하는데 그런 말씀이 없어요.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이 얼마나 자발적으로 참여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이죠. 성막 재료도 자원한 예물로만 지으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공사 기간도 백성들이 얼마나 자발적으로 참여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죠. 성막과 성막뜰을 만드는데 이렇게 많은 세마포가 필요하다는 건 세마포를 짜는 여인들의 헌신과 수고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뜻이지요. 물론 세마포를 뭐 여자만 짜라는 법은 없죠. 세마포를 어디서 짜냐? 애굽에서 아마 이 세마포 짜는 베틀 들고 나왔을 거예요. 그걸 아시니까 그걸 짜라 그러신 거죠. 뭐 세마포를 남자가 짜든 여자가 짜든 어쨌든 이 헌신하는 사람들이 적다면 세마포 짜는데 오래 걸릴 테니까 성전뜰을 만드는 건 오래 걸릴 것이고 너도 나도 자원한다면 이 공기는 단축되겠죠. 그래서 저는 아마 이 공기를 말씀 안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굽에서는 노예로 베틀질을 했다면 노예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성막 만들 때 열심히 베틀질을 한다면 금방 만들어질 것이고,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적다면 성막을 만드는 건 오래 걸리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가는 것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가는 것을 신약 성경은 성화라고 표현하는데요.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가는 것을 기뻐하는 사람들은 성령께 순종하면서 성화에 힘쓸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성화에 관심도 없고 하나님과 따로 놀겠죠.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 집으로 지어져 가는 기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막뜰을 없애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에 힘입어 하나님의 보좌에 나갈 수 있게 은혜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감사함이 성화로 이어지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 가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성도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